안녕하세요. 저희는 땅에쓰신글씨 프로젝트 팀입니다. 저희는 2015년부터 OM의 Life of Jesus라는 만화 전도지를 나눠주는 것을 시작으로 선교지에서 전도를 했습니다. 총천연색 칼라로 된 전도지를 가난하고 교육을 잘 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건 사람들의 마음을 여는데 좋은 무기로 사용되었습니다. 소규모로 모아진 헌금들로 묵묵히 만화 전도지를 곳곳에 보급했고, 그러면서 우리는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후원자분들께 감사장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사역에 점점 기름을 부어주시고 사역이 확장되기 시작했습니다. 키즈쇼와 연결되고 성경 2.0 그리고 올피플에 이르기까지 논의가 확장되었습니다. 이즈음 우리의 로고도 만들어졌습니다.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예수님께 데려와 어떻게 할지 물어볼 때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 쓰시고 고개를 드셔서 대답하시기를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하신 멋진 그 장면, 땅에 쓰신 글씨의 시작입니다. 나의 교회를 세우거나 나의 사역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고 요청하는 모든 분들께 재정도 모으고 배송까지 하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것 같습니다. 올피플의 만화 전도지 보급이 시작될 때 역사적인 만화 전도 후원의 밤 1회를 열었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속에 기도 속에 모아진 후원금은 더 큰 규모로 인도 곳곳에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성경 2.0도 번역본이 출간되었습니다. 기념행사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또한 키즈쇼의 작은 전도지도 힌디로 만들어져서 곳곳에 배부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올피플의 전도지는 영어, 힌디, 네팔리로 번역되어서 배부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2021년을 맞이했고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사역의 문은 닫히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멋진 우리 하나님은 많은 분들의 목숨 건 헌신과 수고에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이 어려움을 엄청난 기회의 장으로 바꿔주셨습니다. 만화 전도 후원의 밤 2회를 그렇게 개최하게 되었고 마스크, 구호용품, 식량 등이 함께 전도지가 나눠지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마라티, 벵갈리, 칸나다, 구자라티, 말라얄람, 타밀, 텔루구, 메이테이 등 번역본이 확장되었고 인도의 각 지역에 만화 전도지가 보급되었습니다. 락다운으로 움직이기 힘든 이때 이들이 정말 필요로 했었던 건 육신의 양식이었습니다. 육신의 양식들을 함께 나눠주며 구호용품, 만화 전도지를 나눠줄 때 경찰들과 공무원들도 함께 나눠주는 진귀한 풍경이 펼쳐지기도 했었습니다.
또한 음주, 담배, 마약 등이 해롭다는 절제회 전도지와 더불어서 빠르게 대응하기 위해서 자체 제작한 전도지가 사용되기도 하였습니다. 마스크와 소독제, 구호식량 등을 뒤에 업고 전도지를 함께 넣어 동으로 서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사역은 스리랑카로 확대되기 시작했고 싱할라로 번역되어 출판되었고 네팔로 확대되며 복음이 증거되었습니다. 그렇게 3회 만화 전도 후원의 밤 행사를 온라인으로 열었고 많은 분들의 기도와 참여 속에서 행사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2022년을 시작하며 100만 부 배부를 달성하여 조촐한 가족 파티도 열었습니다. 전도팩을 나눠주기 위해선 이렇게 많은 노동이 필요하게 됩니다. 하지만 덕분에 이렇게 공무원들도 저희들을 잘 도와주고 있지요. 이제 사역은 일본으로도 확장되기 시작합니다. 성경 2.0으로 먼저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에 사는 제1 조선인들도 많이 있다고 하여서 북한 말로도 바꿔서 복음이 증거되기 시작하였습니다. 또한 몽골로 만화전도지가 배부되기 시작하였고요. 계속해서 복음이 인도를 넘어 세계로 확장되어지는 것을 목도하였습니다. 계속 이메일로만 견적내고 주문해왔던 인도의 OM에 방문하기도 하였습니다. 최근에는 태국으로도 전도지가 확장되었습니다. 태국에서도 이렇게 전도를 하고 돌아왔고요. 이 영상은 정말 특이하게 얻을 수 있었습니다. 보통은 나눠주는 사람, 사진 찍거나 영상을 찍는 사람 이렇게 따로 나눠져 있지가 않아서 저희는 많은 사진들이나 영상을 남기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인도의 힌두교인이 자신이 비디오 찍어줄 테니 전도를 하라고 해서 이렇게 등 떠밀리는, 그래서 이렇게 생생한 장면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무단횡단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인도식으로 산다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주음까지도 이렇게 해주는 센스를 발휘하네요. 뭔가 이렇게 나눠주는 게 대단한 것처럼 군중심리가 발생하면 사람들이 너도 나도 달라고 달려드는 참 인도의 특이한 모습이지요. 이렇게 126만 권이 나눠졌습니다. 1%라도 복음을 받아들인다면 10,000명 이상 회심하게 되었다고 생각하게 되고, 그럴 때면 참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4회 만화 전도 후원의 밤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